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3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3장 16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어제 여러분이 보셨던 3장 1절부터 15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스겔을 바벨론 포로 현장에서 활동하는 그런 선지자로 부르셨죠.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손을 내밀어서 기록된 두 두루마리를 주시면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먹은 에스겔에게 이제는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가서 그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에스겔을 이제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콜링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에스겔이 전하는 말씀을 듣지 않을 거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포로로 끌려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여전히 헛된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을 놓지 못하고 있죠. 어떤 소망입니까? 바벨론은 머지않아 멸망할 것이고 자기들은 곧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고 우리 남유다는 다시 회복될 것이다. 이러한 그 희망이, 헛된 희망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퍼져 있는 거예요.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까지도 그런 소망에 지금 사로잡혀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과 정치인들이 퍼뜨린 이 거짓된 소망을 그들은 스스로 선택한 거죠. 그 소망을. 여러분, 우리도 살다가 극도로 혼란스러운 그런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현실을 직면하지 못하고 근거 없는 그런 희망을 붙잡을 때가 참 많아요. 현실을 직시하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현실을 극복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막연하게 그냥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만 되뇌이면서 현실을 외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문제가 해결될 수 없고 벗어날 수도 없는데 우리는 이 거짓된 희망을 마치 마약을 내가 내 자신에게 주입하여 그 고통을 느끼지 않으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헛된 희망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에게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고, 이 바벨론 포로민들에게는 에스겔을 선택하셔서 현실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먼저 사실은 내용으로 본다면 좋지 않은 말씀이죠. 너희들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적혀있는 말씀을 먹게 하셨어요. 내용은 분명 남유다는 멸망할 것이고 오랜 고통의 시간을 감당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 모든 시련의 시간을 다 겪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에스겔이 이 말씀을 먹었잖아요. 우리 다시 한번 이 3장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내용으로 봐서는 전혀 달달한 말씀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을 먹었는데 에스겔이 뭐라고 합니까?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분명히 내용은 뭡니까? 나라가 망한다는 내용이에요. 오랜 고통과 시련을 겪어야만 한다는 내용이에요. 어떻게 이 말씀이 꿀처럼 달 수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이 말씀이 진리이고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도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누군가에게 나에게 정말 따끔하게 충고할 때가 있어요. 들으면서 아팠지만 이상하게 시원하고 오래오래 그 말이 기억에 남고, 근데 그 말을 반발하지 않고 정말 그 말대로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쳐나갔더니 정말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경험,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거예요. 저에게도 있고요.
또 그 말씀이 단 이유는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따끔한 말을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오히려 내용적으로 달달한 말을 전했던 거짓 선지자들은 가짜 희망의 메시지를 계속 넣었어요. 그러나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이 달달한 말은 왕과 정치가들과 다수 백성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하려고 하는, 눈치 보며 말을 하는 그런 말이었어요. 정말 이 나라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정말 백성들을 사랑해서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인기와 출세를 위해 내뱉은 말이기 때문에 그 단맛은 해로운 단맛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몹시 쓰지만 달았어요. 왜냐하면 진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커피를 좋아하죠. 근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설탕을 안 넣은 커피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그 커피의 쓴맛의 풍미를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커피 맛을 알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쓴맛은 거기에 뭘 달달한 걸 넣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 쓴맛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에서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쓸개즙 같고 쓴나물 같다 이렇게 말해요, 예레미야가. 그런데 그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달한 거예요. 에스겔 역시 하나님의 쓴맛을 즐거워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달달한 말만, 내가 듣기 좋은 말만 자꾸 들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 말이 나를 아프게 할지라도 우리를 살리는 말이라면, 더구나 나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라면 고맙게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오늘도 꿀송이처럼 달고 좋은 원두커피처럼 쓴맛이 풍부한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에스겔처럼 받아먹고 기뻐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에 보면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주님이 주시는 그 단맛과 쓴맛을 모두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스겔에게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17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아멘. 이스라엘의 어떤 파수꾼일까? 우리가 내용을 보겠지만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계속 너희가 이렇게 악하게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직언할 수 있는 파수꾼이 되라. 그 대상은 악인이든 의인이든 상관없다. 18절에 보면 악인들에게는 계속 이렇게 살면 죽을 것이다. 20절에 보면 의인들에게는 올바르게 살다가 악한 길로 가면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해주는 선지자, 이렇게 말해주는 파수꾼이 되라는 거예요. 만일 이 책임을 감당하지 못하고 침묵한다면 그 책임을 에스겔 너에게 묻겠다는 거예요. 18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에스겔이 분명히 파수꾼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경고의 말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포로민들이 듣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에스겔에 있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다. 우리 18절부터 21절까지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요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왜 들어야 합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여러분이 파수꾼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와 사업장과 직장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셔야 돼요. 우리 교회의 파수꾼이 되셔야 하고, 그리고 누군가를 올바른 곳으로 인도하는 파수꾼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너무 관대해서는 안 돼요. 그렇다고 너무 질책하거나 미워해서도 안 돼요. 파수꾼의 기본적인 것은 뭐냐? 너무 관대하지도 말고 너무 질책하지도 말아요. 이 파수꾼의 기본적인 기본은 뭐냐? 사랑이에요, 사랑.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그 사랑에서 나오는 그런 바른 말과 따끔한 충고, 이것이 있을 때 진정한 파수꾼이 되는 거죠. 나에 대해서도 너무 관대하지도 말아야 되지만 나를 너무 질책하고 나를 너무 미워하면서 나를 그렇게 책망하면 안 돼요. 우리 가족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족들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랑이 없이 말하면 그것은 파수꾼의 역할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을 파수꾼으로 세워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파수꾼이 되셔서 우리 가족들에게, 동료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파수꾼이 되기 위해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으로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사명을, 그 책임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일으켜 들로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22절부터 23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아멘. 들로 나가보니 이스라엘 포로민들과 함께 모여 예배했던 그발 강가와 같은 곳이에요. 그곳에 그 강가에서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이 쫙 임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 빛에 압도되어서 에스겔이 엎드려요. 주의 그 영이 또 다시 그에게 강하게 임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 상황에서, 에스겔이 엎드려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우리 24절부터 우리 27절 끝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들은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직 에스겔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곧바로 보내지 않으세요. 계속. 오늘 3장에서 부르셨는데 내가 너를 선지자로 불렀다. 내가 너에게 이 말씀을 먹으라 명령했고 먹은 말씀을 너에게 전하라 라고 했는데 아직 백성들에게 가라고 지금 명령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오늘 지금 말씀에 보니까 그를 집에 꽁꽁 가두고 묶었어요. 그리고 모양은 좀 이상하지만 에스겔의 이 혀를 입천장에 붙여서 벙어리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분명히 가라 말씀하셔놓고 왜 집에 가두고 꽁꽁 묶고 이 혀를 입천장에 붙여서 벙어리가 되게 하셨을까요? 파수꾼이라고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사랑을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한동안 벙어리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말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아주 이 에스겔을 미워할 거거든요. 아주 극렬하게 저항할 거거든요. 그리고 이 에스겔을 꽁꽁 묶어두려고 할 거고 말을 못하도록 이 혀를 뽑으려고 할 거거든요. 미리 그 고통을 이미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선지자로서 이 고난받을 것을 준비시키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가 무슨 말을 할 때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하시고 한 번 더 하나님께 물으시고 내 생각, 내 감정, 내 혀, 내 입술이라고 내가 아무 말이나 마음대로 하지 말고 내가 한 번은 벙어리가 되고 또 기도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내가 해야 할 말이라면 듣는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라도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이렇게 훈련시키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입술과 혀를 단련시켜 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하시고 그 말씀의 쓴맛과 단맛을 느끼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 먹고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각자의 삶에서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기에 좋은 말, 달달한 말만 좋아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내 자신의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일하는 일터와 사업장과 직장에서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누군가를 올바른 곳으로 인도하는 그런 거룩한 파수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에스겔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는 아침이 되게 하시고 그 영광이 임하는 가운데 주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게 하시고 우리의 혀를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내 입술, 내 말, 내 감정, 내 마음이라고 아무 말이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며 그리고 그 말이 영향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복 내려 주시고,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와 우리 정윤자 권사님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저들에게 영광이 임하고 주의 능력이 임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 주셔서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는 그런 복음의 능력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